그래서 뭘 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자기 삶에 대해서 몇 시까지
너랑은 헤어졌다고. 너 힘든 거 알아. 그래도 사랑한다.
전 그녀를 믿고 이 만남을 이어가도 될까요?
부모님한테 뭐 그렇게까지
오늘 이월 이일 설날이에요. 오늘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명절 잘 보내셨나요?
잘하군요.
싫어, 모를 거야.
야, 잘 켰으니까.
할 건데요?
어, 안녕하세요.
안 돼요. 아, 효진이 어디 갔냐?
레디.
효진이가 필요해.
어, 비밀이에요. 내 건 할 수가 없어. 진짜 뽕긋하게 이렇게 팍 올라가.
이거 들어가?
응. 오, 가슴 so sexy. 이쁘다, 이쁘다, 예쁘다.
야, 술집 어디 갈 숨겨놨어? 우와.
안 주고 있었어요, 그때.
뭐야?
여기, 여기 내가 조그만, 내가 보기에 예뻐 샀는데 너 교환증 넣어준다 했는데?
야, 예쁘다.
야.
예쁘다, 예쁘다.
없는데? 교환증? 교환증 줄까?
아, 있다, 있다.
아니, 이거 내 거랑 똑같은 거야.
아, 없네? 그럼 너 없어도 돼.
그래서 넌 가지고 있어야 돼.
예쁘지 않아?
야, 이거 예뻐.
조금만 찍고 빨리 넣어야지. 이게 뭐죠? 바지락 술국.
이거 보쌈.
맞아요.
보쌈.
이게 보쌈이죠? <laughs>
네.
보쌈. This is 보쌈.
아주 보쌈 해볼란게 귀여워.
왜? 좋아해요? 너는 좋아. 내가 잘라줄게.
피자처럼 말고.
너가 잘라주니까 맛있어.
진짜? 나 이에스에프제이라 이런 말 진짜 좋아.
왜 뭐라 했는데?
야, 나 네가 잘라주니까 좋다. 아니, 나 얘들아, 나
아니, 원래는
아,
이것 좀 치워도 돼.
야, 너네 맥 너네 같다.
너 말했잖아. 너 그때
알아, 알아.
거기 다니다 보니까 우리가 망한 그 어제 그 웨어하우스가 그 시내 있는 데 있잖아. 거기가 보이던데? 거기서 이제 어디선가 문자가 오고 계시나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나는 당연히 그 웨어하우스인 줄 알고.
이제 먹어보자, 우리.
아, 진짜 여자들이랑 뭐 어, 피곤해. 어? 야, 비켜봐. 미안. 미안해. 하나, 둘, 셋.
야, 이나가 오늘 모자 금지를 하지 않았냐?
아, 비니, 비니. 야, 맞아. 모자도 금지였어.
모자도 금지였어.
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네.
네.
그냥 구워줄게.
야, 이나가 모자도 금지래. 이것도 유튜브 올라가?
이렇게 하는 거 맞지? 나 이번에 시골 가서 전 겁나 지쳤어.
명절, 명절 냄새나.
그니까. 살짝 그,
얘들아, 벌써 힘들어, 나.
뭐라고?
이거 힘들어. <laughs> 아, 이거 가운데도 줘봐.
이거?
어.
야, 그릇 진짜 못다.
진짜, 아니, 나 육전을 안 좋아하는데.
벌써 익었어?
응, 육전 어차피 바로 옆에.
얇으니까 뭐. 소고기 아니야? 소고기는 대충 익어도 되지 뭐.
이제 잘라주는 것도 내가 해야 돼?
너가 집게 들었잖아. <laughs> 가위까지 들었, 자연스럽게 들었잖아.
우리 뭘로. 이게 뭐라고요?
칼국수, 해장 칼국수.
모자이크 안 해줄 거야.
뭐라고? 아, 나.
진짜로.
치즈 개맛있어.
진짜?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. 여기 안주 맛집이다.
음, 사리곰탕 맛이야.
짠.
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
아, 아, 덥다, 얘들아.
아, 앞집에서 문 두드린다고.
안 가려진다?
거 처음이야.
어?
맞아. 아까 말했잖아.
밖에서 인간 술 먹는 거 처음이야.
어, 저도 그 말했었어.
너 화장실 갔어.
너가 뭔데?
네 얼굴.
나 뭔데 그런.
없어.
남자 없어, 남자?
남자 없는데? 아니 왜 나?
남, 아니 남자는 있는데 괜찮은 사람 없어?
회사를 위하여 안 들릴걸? 하나, 둘, 셋.